안녕 친구들, 오늘은
안녕 친구들. 두둥.
카프킥이랑 같이 나온 기술이지.
붕붕.
오버핸드 훅. 실제로 오버핸드 훅이 카운터에도 많이 쓰이고 잘 사용하면 굉장히 무서운 펀치야. 실제로 이걸 잘 쓰는 사람이 저거 지금 로드 에프씨 선수 중에 그 키보드 워리어 김승현 선수. 아, 잘해.
그리고
그지?
유에프씨의 정찬성 선수.
어.
코좀도 잘 써요.
코좀은 워낙 테크닉이 좋아서 뭘 써도 다 잘 쓰는 것 같고, 같은 게 아니고 그냥 다 잘 쓰고.
맞아요. 그냥 잘, 그냥 대단하신 분입니다.
음. 정확히 오버핸드 훅이 실제로 어떻게 많이 사용하는지 보려면 김승현 씨 그 시연 영상을 봐도 좋을 것 같아. 오버핸드 훅으로 그 상대 다운을 많이 시켜. 이게 굉장히 잘만 쓰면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펀치지.
오, 좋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거는 안 아프게 맞는 법 있지? 안 아프게 맞는 법처럼 턱을 당기고 상대가 펀치가 날라와도 이마로 받아버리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한쪽 팔은 가드를 올리고 들어가는 동, 들어가는 거와 동시에 휘둘러 주는 거지. 자, 주의점이 있어. 이걸 친다고 상체만 넘어가서 휘두르면 균형 잡기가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상체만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 내 몸 전체가 들어가면서 후려주는 게 균형 잡기도 좋고, 치고 난 다음에 바로 다음 동작을 연결하기도 좋아. 자, 들어갈 때는 아까 얘기했듯이 가드하고 턱을 내리고 상대 주먹을 받아도 이마로 충격을 분산시키면서 그대로 상대 턱이나 관자놀이 쪽에 적중을 시키는 거지. 어. 자, 이 펀치는 카운터로도 많이 사용이 돼. 카운터로 썼을 때도 굉장히 효과가 좋지. 스트레이트나 훅이 올 때 마찬가지로 같이 봐봐. 이런 식으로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데 상대도 같이 칠 거 아니야. 칠 때 들어가면서 정확히 상대 턱 주위를 노리는 거야. 딴 데 보지 말고 눈은 항상 상대 내가 때리고자 하는 위치를 정확히 봐줘. 빵!
빵. 내 어깨가 내 무릎보다 더 나가면 균형 잡기가 어려워. 그래서 약간 보폭을 넓게 주더라도 어깨가 내 무릎 안쪽에 있어야 균형 잡기가 굉장히 쉽지. 상대가 롱 가드로 가드할 때도 괜찮아. 쓰기가 좋아. 내가 오버헤드 훅이나 다가설라 그러면 상대가 이 팔로 날 밀거나 뒤로 빠지겠지. 자, 그럴 때는 내가 가끔씩 사용하는 방법인데, 롱 가드가 있으면은 아예 내 팔이나 몸을 이용해서 이 팔을 죽여줄 거야. 상대 가드 바깥쪽으로 빠져서 몸으로, 응? 몸으로 죽일 거야. 몸으로 들어와서 그대로 꼽는 거지. 빵! 빵! 이게 좀 더 빠르면 돼. 때리는과 동시에 들어가면 괜찮아. 동시에. 어! 상대랑 시비가 털렸어. 그냥 선방 때릴 때도 좋고, 서로 있을 때도 원투도 좋은데, 들어가서 그냥 어. 굉장히 당황할 수 있어. 상대가 원투를 하거나 뭐 치고받고 할 거잖아. 뭐 하잖아. 그래도 내 상체가 얘 앞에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그냥 숙이고 소리 오면서 펀치가 위로 날라오면 당황한다고.
오호. 음. 어, 원표 나가는데?
여기서 그냥. 응?
네. 어, 또
자, 어깨가 무릎보다 많이 나가니까 균형 잡기가 힘들어. 어때? 균형 잡기가.
음, 오케이.
치고 난 다음에 다음 동작 하기가 쉬워. 응? 아예 확 들어와. 확. 다시. 해봐. 들어오면서 숙여. 그렇지. 야, 얘한테 한 번 맞으면 뒤지겠다, 이. 아이고, 안 그래도 어깨도 안 좋은데 오랜만에 주먹질해서 어깨가 더 안 좋네. 아, 얘는 힘이 좋으니까 이런 애들한테 까불면 안 돼. <laughs> 뭐 있어? 크게 오버해서 휘두르면 오버핸드 훅이야. 대신 정확하게 상대를 보고 갈겨야지. 자, 중요해. 내 무릎보다 휘둘러서 내 어깨가 더 많이 나가 있으면 그 다음 동작을 하기가 느려. 중심 잡기도 빡세. 그대로 제대로 후리면 한 방에 끝낼 수가 있지. 무릎보다 내 어깨가 덜 나가게 조절을 잘하고. 사람한테 쓰라는 얘기는 아니야.
그냥 이런 게 있다.
그래, 북극곰을 만났어.
갑자기?
그럼 해. 호랑이나 북극곰이나 막 물잖아. 그러면 물으면 목구멍에 손을 그냥 일부러 넣어서 그냥 목젖을 잡아 쥐어 뜯든가 식도를 존나 막 긁으면은 애가 아파서 뱉을 거 아니야. 안 먹지 않을까?
물렸을 때 과연 그 생각이 날까요?
그럼 죽게 생겼는데 아 하고 막 물렸어. 여기 막 물, 물라 그래. 그럼 이 손을 막 넣어. 이빨 이빨 송곳니 하나 자꾸 존나 넣어서 응? 막 막 휘저으면 지가 으악 으악 하면서 뱉어. 원래 뱀도 여기 안에서 확 깨물면 지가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뱉어 다시.
음.
그럴싸하지 않아? 그 숫사자나 이런 애들은 좀 조심해야 돼. 앞발부터 나오니까. <laughs> 자, 그러면 싸움독학에서 나온 거 한 방에 쓸 수 있지? 카프킥으로 한 대 갈기고 안 아프게 맞는 법으로 들어가서 오버핸드 훅으로 케이오를 시키는 거지. 케이오가 안 됐으면 걔 입에다 손을 존나 넣어. <laughs> 일단 눈부터 후려. 알지?
그렇지. 물면 탁.
무슨 기술을 하기 전에 눈부터 후리면 내가 하고 싶은 걸 거의 다 할 수 있어. 어? 싸우지 마.
자, 싸우면 안 돼요.
북극곰을 만났을 때 그러란 말이야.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이겼어!
이겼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